어, 네, 다음 중요한 것이 삼성역 고속철 도입입니다. 아, 지난해 국토부가 수서역에서 삼성역으로 가는 고속철의 분기선 건설을 지티엑스 기본계획에 반영하기로 밝힌 바 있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잘 됐지만은 최종 이 같은 결론이 나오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지난해 시월만 해도 국토부가 승강장이나 회차선 설치에 상당한 규모의 사업비가 들어간다는 이유로 매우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당시 정세균 국무총리를 제가 직접 찾아가 삼성역 고속철 도입의 당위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동시에 조속한 시행을 촉구하는 서한문을 청와대와 정부, 국회에 발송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삼성역은 기존 지하철 이 호선과 구 호선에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 유일의 신사선이 들어오고 현대차 지비씨 건물과 코엑스와 연결된 대한민국 교통의 허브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삼성역에 고속철을 도입하기 위해서 우리 구청장님부터 담당 부서의 직원들까지 그동안 참 많은 애를 써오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고속철이 삼성역까지 연장이 되면 이 강남으로 오가시는 분들이 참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멀리 부산이나 광주 같은 멀리에서 오시는 승객들이 서울 도심으로 진입하기에도 편하고 또 시간도 많이 절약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도심지로 직결되는 교통수단으로 철도가 가장 효과적이고 편리한, 편리합니다. 실제 교통 전문가들은 하루에 이십 회라도 삼성역을 출발하는 고속철도가 운영되면은 시간 절약은 물론 도심 진입이 훨씬 편리해질 것이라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또한 노-, 노원, 도봉, 의정부를 포함한 수도권 동북부까지도 연장된다면은 지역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울러서 영동대로 일대 개발이 완료되면은 이곳은 대한민국 경제 관광 마이스 산업의 심장부가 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함께 보셨지만 강남구의 교통 발전에 대한 이야기에서 영동대로와 또 수서역 복합 환승센터 설치 내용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국민들의 관심도 참 높습니다. 구청장님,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하루 육십만 명이 이용할 영동대로 광역복합환승센터가 완성되면은 방문객들의 교통 편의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면적 이십이만 평방미터, 주차장과 공공, 문화, 상업시설이 들어설 깊이 오십사 미터, 지하 칠 층 규모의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는 분명히 국내 최대 핫플레이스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수서역 복합환승센터 부분은 어, 이 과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수서역에는 에스알티 고속철도, 지하철 삼 호선, 수인 분당선이 현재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수서 광주선, 삼성 동탄 지티엑스 A 노선, 위례 과천선까지 앞으로 여섯 개 철도 노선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현재 국가철도공단 케이알에서는 수서역세권 개발의 일환으로 복합환승센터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영동대로의 복합환승센터와 함께 수도권 광역교통 요충, 요충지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